겨울철에는 사람도 사람이지만 고양이들도 그 눈이 이제 많이 내려가지고 어디 가지도 못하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여름 같으면 메뚜기도 잡아먹고 뭐 그러는데 겨울에는 얘들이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. 그러니까 꼼짝없이 집 주변에서 이제 맴돌면서 밥을 엄청나게 처먹어. 근데 겨울에는 얘들도 어 이런 참치캔 통조림을 다 줄 수는 없어요. 이렇게 사료하고 버무려 가지고 그렇게 해서 하루에 한 번은 통조림 비빔밥을 해주거든요. 야, 사람이나 짐승이나 겨울에는 잘 먹어야 되거든. <laughs> 비빔밥 먹으세요. 많이 드세요. 다른 애들은 다 어디 갔냐? 없어?